놀래미는 어떻게 해요?
10,000원.
키로에 10,000원이요?
응.
아, 와, 20,000원.
10,000원. 이건 점농어고, 이거는 이제 갈스끼라고 줄농.
허허허.
자연산 거.
엄청나다.
6kg 500, 500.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강동수산에 위치한 횟감 코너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일단 여기 강동 수산 횟감 코너는 북문 톨게이트를 통과하셔서 제2 주차 건물에 주차한 다음에 정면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쪽에 횟감이 판매하는데, 횟감 코너는 여기부터 일직선으로 쭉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아, 농어 어떻게 해요, 사장님?
자연산 농어예요. 오늘 2만 원.
키로에 20,000원이요?
예.
엄청 크다. 와, 도미 20,000원이요?
도미도 2만 원. 응.
완전 큰데 20,000원이면 거저다. 와.
이거 시세가 좀 내렸네, 오늘.
능성어요?
25,000원.
25,000원.
도다리가 올랐어요. 23,000원.
23,000원이요?
도다리가 날씨 때문에
아, 좀 올랐네.
자연산광어 3만 원짜리 1kg에.
30,000원. 와, 진짜 크다.
더 큰 거, 이거는 그냥 완동하고.
완도가 수산물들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줄돔은 어떻게 해요? 키로에 100,000원이요? 아, 자연산인가요?
네.
오, 자연산 줄돔 키로에 100,000원씩입니다. 엄청나다. 여기 놀래미가 들어왔다.
네.
네, 놀래미는 어떻게 해요?
10,000원.
키로에 10,000원이요?
응.
아, 와, 좋다. 자연산인데. <laughs> 예.
유튜브 이런 거 아니지?
농어는요?
농어는 2만 원.
20,000원.
이건 점농어고, 이거는 이제 갈스끼라고 줄농어.
아, 이거 국산인가요, 이거?
줄농어. 그쵸. 그쵸.
아, 20,000원.
국산 자연산. 그리고 이거는 그루퍼.
아,
그루퍼라고 다, 저기 뭐, 일반적으로 다금바리라고 하는데 다금바리 아니에요.
네. 아니죠. 예.
그루퍼.
그렇죠.
그루퍼. 요거는 자연산 도다리.
그럼 키로에 어떻게 해요?
도다리는 2만 원.
20,000원.
얘는 2만 원. 그래도 그루퍼인데도 비싸. 능성어과라서, 다금바리과라서 비싸. 25,000원.
키로에 25,000원.
네. 얘는 참숭어. 참숭어. 눈 노란 게 참숭어예요.
아, 그러네.
얘는 오늘은 비싸요. 비가 와가지고 배가 못 나갔대. 원래 싼 고기인데 오늘 13,000원.
아, 네. 13,000원.
비싸봤자 10,000원, 뭐 8,000원 해야 되는데 오늘은 비싸.
아, 그래요? 여기 은숙수산으로 연락하시면 수산물도 택배도 되나요?
다 돼요.
아, 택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택배도 되고 다 돼요. 대도미도 싸고.
아, 오, 크다.
대도미도 싸고. 요거 자연산 거 한번 보여줄까?
오, 허허허.
자연산 거.
엄청나다.
6kg 500, 500.
야, 이런 게 어떻게 잡혔지?
그러게 말이야.
<laughs> 영물이다, 영물.
근데 얘는 이제 낚시바리가 아니고 그물바리예요. 그물바리. 그래서 이렇게 긁힌 거야.
아,
낚시바리가 아니고 그물바리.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은숙수산입니다. 와, 오늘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도다리가 있나?
도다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 시세가 좀 비싸. 오늘은 우리 거는 2만 원이네.
20,000원이요?
아, 이것도 좋다. 싱싱하네. <laughs> 농어는요, 사장님?
농어 오늘 18,000원.
18,000원이요? 이런 거 한 마리에 몇 킬로 나가나요?
요거는 약 1kg 한 700 나올 것 같고, 아, 요거는 2kg 나올 것 같으네요.
아, 1kg 700. 아, 그래요?
예. 요것도 자발이 2만 원.
2만원.
안녕, 뭐 찾으세요?
<laughs>
예, 아저씨? 고미는 2만 원.
2만원.
자연산 농어 2만 원.
2만원.
오늘 숭어가 없어, 10,000원.
만원.
놀래미 10,000원.
만원. 네, 작네요, 놀래미가.
예, 작네요.
<laughs>
<laughs>
1kg?
한 1kg 38 나오네.
아, 38이요?
응. 28,000원, 한 25,000원도 나오겠다.
25,000원. 아, 가격 진짜 좋다. 25,000원이면 구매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답니다. 아, 여기 오시면 진짜 저렴한 수산물들 많이 보입니다. 자, 이것도 3마리 10,000원. 오늘 보니까 도미, 광어, 농어, 도다리, 놀래미 위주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좋다. 숭어도 있다. 숭어는 대부분 키로에 10,000원, 농어는 18,000원에 20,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농어 봐라. 진짜 좋다. 이 안쪽에가 회 뜨는 공간이구나. 여기가 회 뜨는 공간. 아, 회를 뜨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쭈꾸미, 광어, 농어, 횟감들 정말 많이 보입니다. 아, 도미, 도다리, 숭어, 놀래미가 이렇게 지금 보이네. 여기가 오늘 여기 가락동 경매시장 왔는데 각종 싱싱한 자연산 수산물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